자, 이건 이제 Day 3의 1번이고 원래 원문은 지금 함축적 의미였는데 이따가 어떤 부분이었는지 보여줄게. 자, 이건 아마 선생님하고 이제 저번 시간 수업을 좀 같이 했었는데 다시 좀 자세하게 보자. 자, gold plating in the project. 참 끊어볼게. 프로젝트에서 이게 용어란 말이야. 금도금이야. 그치? 자, 금도금은 means needlessly enhancing the expected result, namely adding characteristics that are costly not required. 여기 앉아볼게. 자, 우리 needlessly라는 거 불필요하게 강화하는 것을 의미하는 거야. 필요가 없어요. 금도금이라는 거는. 자, 뭐를 강화하냐? 예상된 결과. 그러면 예상된 결과 1이면 막 여기다가 불필요하게 막 2를 만들고 3을 만드는 거야. 즉 다시 말하면 자, 뒤에 나는 adding이 앞에 있는 enhancing과 병렬이야. Adding characteristic이 있으니까 뭔가 특징을 막 첨가하는 거야. That부터 앞에는 characteristic을 꾸며주는 주격 관계대명사인데 어떤 특징을 막 부과하냐면은 costly, 값이 비싸요. Expensive 하는 거지. 자, 이게 unaffordable 이렇게 써도 비싼. Pricey로 써도 비싼. 근데 값비싸지만 아, not required라는 요구되지 않았다라는 거 필요 없는 불필요한 거를 막 첨가를 시켜요. 그리고 자, that이 나 있는데 자, 이 that이 누구냐? 여기 앞에는 that과 이렇게 병렬이지. 주격 관계대명사 앞에는 characteristic을 두 개를 받아주는 거야. Have a low added value with respect to the targets. 자, 끊어볼게. 자, 우리 added value가 부가가치야. 자, with respect to는 뭐뭐에 관하여니까. 자, target는 자, 우리 이제 어떤 그 대상이잖아. 그치? 목표잖아. 목표에 관하여서는 부가가치가 낮아. 가치가 없더란 얘기야. 자, 그런 특징들을 막 첨가해가지고 불필요한 어떤 우리 예상치 못한 예상한 결과에 불필요한 어떤 것들을 막 첨가하는 거. 그러니까 약간 금도금 그러면 조금 이제 안 좋은 느낌이 와야 돼. In other words, 다시 말하면 giving more with no real justification other than to demonstrate one's own talents. 주는 거야. 그 이상을 더 많이 주는 건데 뭘로 더 많은 주냐면은 no real justification이니까 여기서 명분이야. 진짜 명분이 없는 걸 더 많이 주는 거야. 자, 우리 other than 이란 전치사는 뭐뭐 이외이지. 뭐 이외에? To demonstrate one's own talents. 자기의 어떤 재능을 보여주는 거 말고도 뭔가 명분이 없는 걸 더 많이 주는 거. 자, 이런 거를 우리가 gold plating이라 한다 하면서 gold plating에 대한 이 정의가 나와 있죠. 자, gold plating is especially interesting for project team members. 그러면 gold plating은 특히 자, 우리 프로젝트의 팀원들한테 흥미롭다라는 얘기야. 자, 왜냐하면 접속사예요. It's a typical project. 그게 프로젝트의 typical 전용이기 때문에.
자, 어떤 프로젝트냐? 가지고 있는 프로젝트인데 marked professional component니까 우리 marked는 뚜렷한이야. 뚜렷한 전문적인 요소를 포함하고 있는 그런 프로젝트의 전형이라는 거야. 다시 말하면 자, 이런 프로젝트래요. That부터 가로 열게. involve specialist, 전문가를 포함하고 있어. professional이지. 근데 어떤 전문가야? Proven experience, 입증된 경험을 갖고 있고 expansive professional autonomy. 자, 우리 광범위한 전문적인 자율성을 가지고 있어. 그럼 여기까지 한번 정리를 해볼게. 그러면 이 금도금은 굉장히 뚜렷하게 전문적인 요소를 가지고 있어. 다시 말하면 이 팀원들이 아, 전문가야. 정말 입증된 경험을 가지고 있고 전문적인 자율성을 갖고 있는 사람들로 구성되어 있는 자, 그런 프로젝트의 전형적인 모양이고 그렇기 때문에 프로젝트 팀원들 사이는 정말 흥미롭다는 얘기가 이게 우리한테는 고객 입장에서는 아니지만. In this environment, 그러면 이런 환경에서 어떤 환경이야? 아까처럼 막 잘 나가는 이 전문가들이 이렇게 모여있는 환경에서 specialists, 자, often see the project. 자, 이 전문가들, 그 팀원들 사이의 전문가들은 종종 그 프로젝트를 뭘로 보냐면은 기회로 보는 거야. 자, 무슨 기회야? To test and enrich their skill sets. 자, 뭔가 그들이 갖고 있는 그 기술을 갖다가 시험해보고 enrich, 풍요롭게 만드는 그 자기 어떤 무대가 되는 거지. 그러니까 굉장히 잘 나가는 사람들이 모였으니까 하나의 프로젝트를 딱 받으면은 이런 거지. 그냥 고객이 A로 해주세요 이렇게 얘기했는데 막 자기 어떤 기술을 좀 시험해보고 풍요롭게 하기 위해서 여기다 막 꾸며. B라는 거를 막 집어넣어. 근데 이런 거 다 불필요해. 고객 입장 이런 것들. 그러니까 이게 지금 우리가 금도금이다라고 표현을 하는 거야. There is therefore a strong temptation. 우리 temptation 유혹이야. 따라서 강한 유혹이 있을 거야. 누구한테? 이 팀의 어떤 게 잘 나간 specialist가 프로젝트 봐서 아, 나 이번에 내 기술 한번 시험해 봐야지. 내가 이걸 통해서 내 기술을 조금 더 풍요롭게 만들어야지. 자, 이런 어떤 유혹이 있을 건데 in all good faith니까 그 모든 게 나쁜 의도는 아니야. 선의에서라 그랬지. Good faith가 선의니까 well-meaning이야. 그리고 well-intended야. 나쁜 의도는 아니야. 뒤에 to부정사가 하나 있는데 to부정사가 앞에 있는 temptation을 꾸며주는 형용사용법이야. 어떤 유혹이 있냐면은 to engage. 우리가 engage, 잠깐만. Engage in. 자, 어디에 참여하는 거지. 우리가 금도금에 막 참여하고 싶은, 자, 이런 어떤 전문가들 금도금에 참여하고 싶은 이 모든 선의의 어떤 강한 유혹이 있을 거래요. Namely, 즉, that is지, 즉.
자, 이렇게 to부정사 병렬이야. 즉, to achieve more or higher quality of work. 자, 뭔가 이루고 싶은 유혹. 더 많거나 아니면 higher quality니까 어떤 고품질, 더 높은 어떤 질의 일을 한번 이뤄보고 싶은 욕망. 자, that부터 가로 열면 gratifies a professional but does not add value to the client's request. 여기 가로 닫을게. 자, 우리 gratify는 만족시키다, satisfy랑 똑같지. 자, 만족시키는 일. 누구를? 그 전문가를. 그런데 does not. 자, 이 뒤에 난 does는 앞에 있는 gratify랑 병렬이야. 자, 그 전문가는 만족을 시키지만 어떤 이 가치를, 부가적인 가치를 주지 않는 누구에게는? 그치, 의뢰인과 고객의 요청에게는. 그리고 at the same time 동시에 removes 세 개 병렬이에 이렇게 1, 2, 3. 그리고 없애버리는. 자, 뭘 없애? valuable resources니까 귀중한 자원을 없애잖아. 자기가 시험해보겠다고 뭐 갖다 더한 거니까. From the project. 프로젝트에서 귀중한 자원을 없애버리는. As the saying goes, 그래서 옛말에 이르기를 the best is the enemy of the good. 자, 아마가 아니라, 어? 아, 여기가 지금 우리 함축적 의미였다. 요게, 그치? 자, 이게 최고는 좋은 것의 적이다 라는 얘기를 했대요. 그러면 우리 안 봐도 어떤 얘기냐? 이게 이제 우리 여기 이제 원문에 나왔던 요게 답이었어. 제가 이제 함축하고 있는 게. 뭔가 일의 질을 막 향상시키는 거, 단지 자기 자신의 입증을 위해서 질을 막 향상시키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다라는 얘기가 아까 우리 밑줄을 함축하고 있던 의미였어. 자, 요 문장 이제 주제를 한번 적고 순서를 끊어줄게. 자, 불필요한 어떤 강화, 프로젝트에서 불필요한 강화, 이게 이제 금도금이잖아. 얘가 어떤 비효율성과 낭비로 이어질 수 있다. 이렇게 이제 주제가 되면 될 것 같아. 그리고 이제 위에 올라가서 이제 순서를 한번 볼게요.
자, 그래서 첫 문장에서 열고 gold plating에 관한 얘기였고 여기서부터 이제 특히 흥미롭다 하면서 팀 멤버들에 되게 흥미롭다 이런 얘기가 나오지. 자, 쭉 가다 보면 어떤 그런 전문가들에게 이제 자율성을 제공, 이러한 환경이라고 받았기 때문에 이러한 환경은 뭔가 전문가들에게 이런 어떤 그 뭐지, 경험이 많은 전문가들, 이런 사람들을 포함하고 있는 그런 전형적인 프로젝트의 어떤 모습 그 얘기를 해주는 거고. Skill sets. 자, 여기서 끊어서 마지막까지. 이렇게 순서 끊기만 하지 말고 잘 봐야 된다. 자, 그리고 우리는 이제 옆으로 와서 2번을 한번 가볼게요. 자, 얘는 이제 빈칸 문제였고. 자, 빈칸 이제 나중에 보여줄게. An invention or discovery. 자, 그럼 우리 발명이라든지 발견 이렇게 돼 있지. 자, that부터 가려면 우리가 보통 이제 주격관계 대명사인데 or로 연결이 되어 있으면 B에다 수일치를 하는 경우가 많아서 이제 단수 취급을 해줬는데 발명이나 발견이나 똑같잖아. 그래서 그냥 이건 단수 취급을 하자. 어떤 사람도 복수 취급을 하는 경우도 있어. It's too far ahead of its time. 여기서 끊어볼게. 그 시기적으로 too far ahead, 그러니까 너무 앞서 나가 있는, 너무 앞서 나가 있는 이런 어떤 발견이나 발명은 is worthless. 가치가 없어요 라고 나 있어. 잠깐만. 자, 우리 가치가 없다. valueless를 써도 되고. 중요한 거 invaluable은 굉장히 가치 있는 거라 그랬지? 근데 여기서 가치 없다라고 얘기해도 진짜 가치 이것만 생각을 하지 말고 impractical이야. 비실용적인 거야. 실용성이 없는 거지. 그치? 자, 여기 썼으면 잠깐만. 우리 ahead라는 게 앞선이란 뜻인 말이야. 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advanced를 써도 돼. advanced도 뭔가 이제 앞서 있는 거고. 자, 그 다음에 이게 다시 말하면 여기서 니네 이 단어 아래 premature. 자, 이게 시기상조야. 자, 우리 premature가 원래는 미성숙한 거란 말이야. 그러니까 너무 지금 시기상조지. 너무 앞서가 있다라는 것을 이 단어를 꼭 챙겨두고. 자, 어쨌든 너무 시대적으로 앞서 나가 있는 그런 발견이라는 발명은 가치가 없어. 비실용적이야. 왜? No one can follow. 어느 누구도 쫓아갈 수가 없어. 예를 들어 볼까? 우리가 지금 조선시대에 자동차도 없는데 거기에다가 우리가 지금 자율주행 자동차를 만들어 놨다라는 거. 그게 실용적이겠니? 아니지.
Ideally, 자, 우리 이상적으로 on innovations, 우리 혁신이라는 거는 opens up, 길을 열어주고 이제 열어주는데 only the next step, 단지 다음 단계만 열어주는 거야. From what is known, 자, 괄호 닫을게. 지금 알려져 있는 거. 그 예를 들어 볼게. 아까 얘기했지만 우리가 지금 자동차라는 거 알려져 있잖아. 근데 여기서 그냥 우리가 자율주행차 이렇게 나면 알려져 있는 것에 한 단계 앞만 보여주는 거. 이런 거는 우리가 지금 혁신이 길을 열어줄 수 있는 거지. 그리고 우리 invites 앞에 있는 opens up과 병렬이야. 그리고 invites가 초대하다만 알고 있으면 안 되고 이렇게 목적어 to부정사를 쓰면 요청 동사가 돼요. ask랑 똑같아. 그리고 혁신은 문화로 하여금 to move forward. 자, 앞서 move forward 앞으로 나가는 거잖아. 앞으로 나가라고 요청을 하는 거야. One hop. 우리 hop이 뭐야? 깡충 뛰는 거잖아. 그러니까 한 걸음이겠지. 한 걸음만 앞으로 나가라. 이렇게 얘기를 한다라는 거야. 그러니까 지금 아까 좀 내용은 정리했지. 너무 앞서면 안 되고 다음 단계, 한 단계 정도만 앞서 나가는 거. 그게 바로 혁신이다라는 얘기야. An overly futuristic, 과도하게 미래적인 거. Unconventional. 우리가 이 unconventional이라는 거 관행을 벗어난 거야. 그러니까 전통을 벗어난 것. Or bizarre invention. Bizarre는 비현실적인이지. 비현실적인 발명은 can fail initially. 처음에는 실패를 할 수 있대. 그치, 처음엔 실패하겠지. 왜냐면 너무 과도하게 미래적이고 너무 비현실적이야. 처음에는 실패하는데 언제 때 우리가 그러면 얘네가 또 성공을 할까? 한 단계가 앞설 때. 자, it may lack essential not yet invented materials. 왜냐하면 그거는 부족해. 필수적으로 아직은 발명되지 않은 재료가 부족하거나 or a critical market or proper understanding. 뭐 결정적이고 중요한 시장이 없거나 아니면 우리가 제대로 이해를 못하기 때문에 처음에는 실패를 할 수 있지만 하고 예시 나와 있지, 그치? 그런데 자, 얘랑 얘랑 병렬이야. 나중에는 성공을 한대요. 자, 근데 그 나중에 언제냐? 앞에 얘를 꾸며주는 관계부사절이야. The ecology of supporting ideas. 이렇게 끊어볼게. 우리 supporting이 뒷받침해주는 거잖아. 뒷받침해주는 아이디어의 생태계. 그러니까 얘를 자, 뭔가 우리 아까 자동차, 그럼 얘를 뒷받침해줄 수 있는 이런 어떤 자율주행차, 얘를 뒷받침해줄 생태계가 있잖아. 아까 자동차라는 걔가 catch up. 자, 지금 쫓아갈 때 그때는 성공을 한다라는 거야. 자, 우리 catch up이 쫓아가다 할 때 keep up을 써도 돼. 자, 이럴 때는 성공을 할 수 있다라는 거지. 자, 이 사람 멘델이죠. 자, 멘델의 1865년의 이론. 자, 뭐에 관한 이론이냐? Genetic heredity가 유전이야.
여기서부터 멘델이란 특정한 사람의 얘기를 하겠다라는 건 예시문이 되겠지. 근데 뭐의 예시야? 이 멘델이 했던 그런 어떤 이론이 그 당시에는 뭔가 너무 미래적이고, 그치? 전통을 벗어나서 뭔가 먹히지 않았는데, 어떤 우리 생태계가, 얘를 뒷받침해 생태계가 만들어졌을 땐 얘가 뭔가 효력이 있더라. 그 얘기가 되겠죠. 자, 여기 보니까 was correct. 자, 정확했대. 그런데 ignore. 자, 요렇게 병렬이야. 당시에는 간과된 거지. 그치? For 35 years. 35년 동안 무시당했어. 왜 그랬어? 당연히 그때는 이 멘델의 이론은 뒷받침해 줄 수 있는 어떤 아이디어도 없었고, 이 이론은 너무 과도하게 미래적이거나 전통을 벗어났거나 비현실적인 거였기 때문에. His sharp insights. 자, 그의 어떤 날카로운 통찰력이라는 건 were not accepted. 받아들여지지가 않은 거지. 그치? 받아들여지지 않았다라는 거는 dismissed 된 거야. 묵살되었거나 아니면 disregarded, 무시받았거나 이렇게 됐겠지. 그치? Because they didn't explain the problems. 자, 왜냐하면 그것들이 설명을 할 수가 없었어. 문제를. 아까 있잖아. 뒷받침하는 게 없어. 자, biologist had at that time 괄호 묶으면 목적어가 빠져 있죠. 여기 지금. 자, 그래서 여기 이제 목적격 관계대명사 that이나 which 정도가 생략된 거지. 당시에 생물학자들이 가지고 있는 문제를 설명해 줄 수가 없었어. 자, 문법 중요한 거 우리 nor이 나 있어. 자, 우리 nor 부정어구잖아. 근데 얘는 어떻게 쓰냐면은 앞에 부정어구 neither A nor B, not A nor B 이렇게 쓴단 말이야. A도 B도 아니다가 되겠지. 자, 근데 이제 문제가 nor 뒤에서 부정어기 때문에 주어 동사가 도치가 나와. 이렇게. Did operate 이렇게 이제 우리 도치가 돼 있지. 그러면 그 당시에 이 사람의 어떤 이론, 이 날카로운 통찰력은 잠깐만, 왜 이러니? 이렇게 되겠지, 그치? 받아들여지지도 않았고 그의 설명은 자, operate 작동하지도 않은 거야. By no mechanism 알려져 있는 어떤 우리 메커니즘 구조나 어디 메커니즘 뭐 방식이나 이거에 따라서 우리 작동도 하지 않았다라는 거야. So his discoveries 그래서 그의 발견들은 were out of reach. Out of reach는 우리의 뭔가 손 밖에 나가 있는 거, 우리가 도달할 수 없는 이잖아. Unattainable이지.
자, 이거 반대말이 within reach, within reach. 또는 요런 것들. 요런 거 이제 반대말이겠지, 그치? 자, 그래서 그의 발견은 우리가 도달할 수 없는 거, 이해할 수 없었던 부분이에요. Even for the early adopters. 심지어 early adopter들에게도. 우리 early adopter 많이 들어봤지. 뭔가 기계라든지 이런 게 나오면 바로바로 우리 그때그때 바로 적응하고 이러고 이게 막 익숙해지는 그런 사람들도 그 당시에 그의 발견은 우리가 도달할 수 없는 부분이었다라는 거예요. 왜? 너무 멀리 떨어져 있고 너무 미래적이고. 자, decades later, 자, 수십 년 후에 science faced urgent question, 이제 과학이 긴급한 문제를 직면하게 된 거야. 자, that부터 가로 열게. That Mendel's discoveries could answer. 자, 우리 answer의 목적어가 없으니까 목적격 관계대명사지. 이제 30 수십 년 후에 멘델의 발명이, 발견이 어떤 우리 대답해 줄 수 있는 긴급한 문제를 직면하게 되었대. 그러면 이때는 어떻게 됐을까? 뒷받침해주는 어떤 우리 생태계가 조성이 되어 있는 거고. 한 단계 정도 앞으로 가 있었던 거지. Now his insights. 자, 이제 그의 어떤 통찰력이라는 거, one, one, 자, were only one step away. 자, 여기가 빈칸이었어. 단지 한 단계 멀리 있었다라는 얘기잖아. 계속 그 얘기잖아. 너무 미래적인 거는 받아들여지지 않지만 한 단계 정도. 또 우리 next step이라든지 아니면 one hop, one step. 자, 이렇게 한 단계 멀리 떨어져 있는 거, 이런 것들은 작용이 가능한 거지. Within a few years of one another. 자, 우리 그냥 뭐 몇 년을, 자, 우리 뭐 수년을 갖다가 계속 반복적으로 three different scientists each independently discovered. 자, 세 명의 다른 과학자들이 각각 독자적으로 재발견을 한 거야. Mendel's forgotten work. 멘델의 잊혀진 어떤 그 연구를 갖다가 그리고 which of course가 있자. 물론이라고 of course가 들어가 있지. 이 which가 주격 관계대명사절이야. 자, 뒤에 시제가 had been there. 자, 우리 뭐가 나 있니? 과거 완료가 나 있지. 물론 앞에 나 있는 제 선행사가 forgot work이거든. 그 멘델의 그 연구라는 거는 자, had been there all along. 항상 그곳에 있었다라는 얘기야. 그럼 우선은 우리가 여기 보면은 각각의 세 명의 다른 과학자들이 재발견했다라는 과거 시점이 있고 멘델의 연구가 그곳에 있었던 거는 재발견한 것보다 먼저 일어난 일이지. 그래서 이렇게 이제 대과거 주격 관계대명사로 이렇게 풀어줬다. Of course는 지금 삽입으로 들어가 있는 거고. 자, 그래서 우리가 아까 참 이거 out of reach 어디 갔어? 이해할 수 없는 게 손 밖에 있다랑 이해할 수 없는 건데 우리 요거를 좀 다른 말로 하면은 이해할 수 없는 거지. 그치? 파악할 수 없는 거고 소화해낼 수 없는 거 이런 것들이고. 그리고 여기서 자, 지금 이제 그의 날카로운 통찰력이 받아들여지지 않았다. 인정을 못 받은 거야. 그래서 우리 인정하다 acknowledge 아니면은 recognize. 자, 그래서 우리 주제를 한번 적어볼게. 자, 중요성이야. 시기의 중요성. 그리고 우리 context 맥락이라는 의미죠. 상황의 중요성. 자, 뭐 하는데? 우리 혁신의 역량을 결정하는 데 있어서 시기와 어떤 우리 상황, 그치? 환경이라는 거. 자, 우리 뭐 context가 아까 ecology로 나왔잖아. 그런 생태의 중요성. 자, 여기가 이제 주제가 되겠지? 여기까지.